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 약국에서 많이 판매하고 있는 그 스테디셀러 중 하나인 엠드림이라는 미네랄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어, 미네랄은 주로 이제 칼슘, 마그네슘, 그 다음에 여러 미량 미네, 미네랄이 좀 섞여 있는 그런 제품들인데 어, 주로 칼슘, 마그네슘이 굉장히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통 비타민제를 많이 드시고 계시는데 사실은 어, 우리 몸의 생명활동에는 미네랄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것도 같이 챙겨 드시면 좋은데 이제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에 따라서 좀 효과가 차이가 날 수가 있고, 또 뭐 칼슘이라도 또 어떤 형태의 칼슘이냐, 마그네슘도 어떤 형태의 마그네슘이냐에 따라서 좀 흡수율이나 뭐 이런 거에 차교, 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기왕이면 흡수율도 좋고 어, 구성도 잘 돼 있어서 효과를 좀 제대로 볼 수 있는 제품을 드시면 좋은데, 음, 그 중에 하나가 어, 저는 엠드림이라고 생각을 해서 엠드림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려 볼까 합니다. 네, 저를 잘 따라와 보세요. 이게 엠드림이라는 제가 말씀드린 미네랄 제품인데요. 성분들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중요 성분들로 보면은 여기 칼슘이 삼백 밀리리터, 마그네슘이 삼백 밀리리터, 아연 이십 밀리리터, 나머지 뭐 구리, 요오드, 비타민 D, 셀레늄, 크롬, 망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그 칼슘도 어떤 형태로 이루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흡수율이 굉장히 차이가 나는데, 여기는 구연산 칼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구연산 칼슘은 이제 유기산 칼슘이라고도 부르는데 일반 뭐 탄산 칼슘이나 이런 것보다 흡수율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장장애나 변비 부작용도 굉장히 적고요. 그 다음에 마그네슘도 젖산 마그네슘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 둘 다 이렇게 유기산 칼슘 마그네슘이어서 어, 흡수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글루콘산 아연, 어, 비타민 D 뭐 이렇게 쭉쭉쭉쭉 써 있죠. 네, 그래서 어, 그리고 음, 네, 이렇게 또 여기 병아리콩 추출물이라는 게 어, 비타민 케이 투가 들어있는 건데, 요게 들어있어야 칼슘이 이렇게 뼛속으로 쏙쏙 들어가서 뼈가, 어, 뼈를 채우는데 더 좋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칼슘과 마그네슘은 제가 이 대 일 비율로 우리 몸에 존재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보통 칼슘제들이 거의 그런 칼슘이 이, 마그네슘 일 비율로 많이 이렇게 예전에는 나왔었어요. 그런데 요거는 보면 둘 다 어, 하루 네 알을 먹었을 때 둘 다 삼백 밀리리터씩 해서 하루에 네 알, 아, 일 대 일 비율로 들어있죠. 어, 그거는 왜 그러냐면 이제 현대인들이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스트레스나 이런 것 때문에 그 코티솔을 많이 짜내다 보니까 그 원료인 마그네슘이 많이 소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좀 현대인들은 마그네슘이 좀 더 많이 어, 소모가 되기 때문에 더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이렇게 일 대 일 제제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좀 장점이 뭐냐면 어, 이게 구연산 칼슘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변비 부작용이 별로 없긴 하지만 칼슘제를 드시면 좀 변비가 생기는 분들이 있는데 어, 요 마그네슘이 이렇게 좀 충분히 들어가 있어서 어, 변비 부작용도 좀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것 같고, 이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백이십오 마이크로그램이라고 돼, 돼 있는데 요거를 그 우리가 말하는 뭐 천 아이유, 이천 아이유 이런 단위로 어, 환산을 해보면 어, 사천 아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비타민 D 제제가 뭐 천 아이유, 이천 아이유, 오천 아이유 저희도 약국에서 그런 식으로 팔고 있는데 어, 사천 아이유면 굉장히 고음, 고함량이에요. 그래서 어, 이 정도면 비타민 D가 굉장히 충분히 섭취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여기 뭐 아연이라든가 구리, 요오드, 셀레늄, 크롬, 망간 어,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미량 어, 영양소 중에 하나인데 이런 것들도 우리 몸에서는 어, 굉장히 중요한 작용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섞여 있는 걸 드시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효능을 한번 다시 볼게요. 효능은 어, 유기염 형태의 밀-, 멀티 미네랄, 뼈와 치아의 형성과 유지, 신경과 근육 기능 유지, 에너지 생성과 이용, 정상적인 면역 기능. 네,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에 이렇게 그 효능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특히 요게 미네랄이 면역에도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들 같은 경우도 면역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 뭐 다른 비타민이나 면역 영양제도 도움이 되지만 이 미네랄을 같이 먹어주면 훨씬 면역 기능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 이 미네랄 제제를 좀 꾸준히 섭취해 주시면 좋은데 이제 이렇게 좀 구성이 좋은 미네랄 제제를 드시면 훨씬 좋고, 요 엔큐엔에이라는 회사, 회사는 예전에 제가 지피드림이라는 거를 소-, 제품을 소개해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어, 약사님들이 만드신 학회에서 만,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좀 조-, 좋아하고 이렇게 신뢰하는 제품이고, 음, 실제로 드려봤을 때도 굉장히 재구매가 많은 제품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뭐 뼈나 근육이 아픈 분들, 막 이렇게 근육통을 자주 느끼거나 근육을 뭉치는, 근육이 뭉치는 분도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기운이 없어서 이제 비타민제 먹는데 하나를 더 추가해서 먹고 싶다 할 때 여기 에너지 생성과 이용이라고 돼 있죠. 네, 마그네슘이 그 에너지 생성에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비타민과 함께 같이 드셔주셔도 되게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음, 비타민뿐만 아니라 이렇게 미네랄 제제를 하나 꾸준히 섭취해 주시면 되게 좋고, 특히 이제 성장기 어린이들 칼슘 되게 많이 필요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갱년기 이후에 여성들 골다공증 예방도 해야 되고, 이제 뼈 신, 뼈 건강에도 신경을 써야 될 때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도 필수 영양소이고, 또 이제 제가 칼슘과 마그네슘은 천연 신경안정작용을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좀 신경이 예민하고 짜증이 잘 나고 잠이 잘 안 오고 이런 좀 그런 사람들에게 천연 신경 안정 목적으로도 어, 드시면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좋은 제품이 있으니까요. 음, 어, 약국 근처 약국에 가서 이렇게 알아보시고 구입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가끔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으면 하나씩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소개해 드린 제품은 그냥 무작정 좋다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환자분들께 많이 드려봤는데 재구매가 많고 효과를 많이 보신 제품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좀 믿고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